꽃 만들기 대소동. 네? 큐브들이 이상해지고 있다고요?
네, 다 모이지 않은 채로 너무 오랫동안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서둘러 원래대로 모으지 않으면 무슨 일이 생길지 알 수 없어요.
아무래도 이제부턴 티니핑들을 먼저 찾아 나서야겠어. 차차핑, 변신하자. 어디부터 찾지? 이 꽃은 이모션 왕국에서만 피는 꽃인데, 차차. 왕국의 정원사, 플라핑. 그럼 브로치 대신 꽃이라도 달아볼까?
안 돼! 너희도 꽃이 되어 꺾인 꽃의 아픔을 느껴보라고! 꽃이 되어라, 플랑!
우와! 꽃이 됐어! 일레나, 너도! 뭐?
앞으로는 꽃을 소중히 여기도록 하라고, 플랑.
저기 나타났어! 플라핑!
어? 프린세스?
플라핑, 우리랑 같이 가자!
싫어, 싫어! 난 할 일이 많다고, 플랑!